여러분의 노후 고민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입니다. 노후 사연 상담소 문을 열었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기대되는 박준형 씨의 명연기.
올겨울에 아마 아카데미는 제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 <laughs> 네.
아, 그리고 우리 성선아 씨는 말이죠. 일본 로봇공학 연구소에서 전화가 왔어요.
<laughs>
표정을 한번 연구해보고 싶다고. 예.
저는 박준형 씨가 헷갈릴까 봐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종소리 울렸어요.
아, 네. 사연 왔습니다.
주부장수가 왔어요. 두부장수가.
네, 네네. 오늘은 또 어떤 사연이 왔을까요?
네.
네. 자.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대출빚, 생활빚, 그리고 조만간 카드빚에 허덕일 3콤보 빚 가정입니다.
네.
빚이 많다.
네.
저는 4살, 2살 자녀를 둔 30대 중반의 주부예요. 부끄럽지만 결혼할 때 전세자금 대출을 아직도 옆에 끼고 살고 있어요. 거기에다 마이너스 통장까지 덤으로 데리고 살고 있답니다. 사정이 좀 있긴 했지만 제가 좀만 더 독했더라면 다 갚았을 텐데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더 늦기 전에 제가 정신을 바짝 차리려고 합니다. 근데 돈을 어떻게 갚아나가야 할지 순서와 방법을 잡기가 힘드네요. 남편. 아, 여보, 지금 우리 빚이 어느 정도야?
여보, 우리 빚도 몰라? 전세 자금이 2,250만 원이잖아.
2,250만 원,
마이너스는 그나마 600만 원.
마이너스 600만 원, 마이너스 통장이 벌써 600, 저번 달 550이었는데 벌써 600, 카드값은 아, 280.
280.
카드 가져와, 카드 가져와. 개작두를 대령해라. 잘라버릴 거야.
아니, 카드 할인 혜택도 많단 말이야.
응?
그런 걸 생각 안 해.
당신은 아끼는 걸 모르고 사는 사람 같아. 카드부터.
<laughs> 네.
연기 좀 하시게요? 그런 사람 같아.
당신이나 잘하세요. <laughs>
카드부터 없애야지 생각하지만 쉽사리 안 되고요. 우선 신랑의 월급은 세후 290만 원 정도고요. 저는 아이가 있어서 집에서 사업자 내고 하는 일이 있는데요. 평균 50, 100 정도는 벌고 있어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문의드립니다. 저 뭐부터 시작하면 되지요? 이 풍차 적금도 있고요. 52주 적금도 있기는 한데 이 모든 것들보단 빚 청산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돈이 생기는 대로 대출금을 갚아나가는 게 최선일까요?
도와주세요. Help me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빚도 여러 종류 빚이 있어요.
네.
이제 카드도 있으시고 마이너스 통장 빚도 있으시고 대출도 있으시고.
그러게요. 네. 있으시고 그리고 세 가지 종류의.
예. 근데 남편도 버시고 본인도 가게에 어느 정도 도움은 좀 되시고요.
예. 게다가요, 재테크 지식이 없으시지 않으세요?
네네.
풍차 돌리기를 혹시 아세요?
저 지금 풍차적금이란 말을 좀 처음 들어서 아, 이건 네덜란드에서 시작했구나.
<laughs>
그래서 풍력 발전을 위한 기금으로 쓰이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죠?
네, 사실 이 풍차 돌리라는 거는 재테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만 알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적금을 가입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니에요. 예. 오, 그래요? 오.
네, 왠지 우리 전문가분들도 아실 것 같아서 <laughs> 제가 <laughs>
와, 진짜 말하고 싶지만 모르는 척하는 성선아 기자님 보고 계신데요. 자, 우리 김경록 선생님께 먼저 여쭙겠습니다.
네.
예.
자, 컨설팅을 해주신다면 뭐라고 해주시겠습니까?
여기 소득이 보면은 30대 중반인데 부부 합산해서 350에서 400 정도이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소득이 괜찮죠. 상당히 이
그쵸.
예, 예.
정도면은 충분히 이제 중상층에 속하는 소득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문제는 이제 지출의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지출 부분을 이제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이 사회가 그렇습니다. 다 이게 소비를 부추깁니다.
네.
백화점에 가면 왕처럼 대접을 해주기 때문에 가서 쓰고 싶죠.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이 부분을 이제 체계적으로 자기가 스스로 관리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를 들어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체크카드를 쓴다든지, 그다음에 체크카드를 쓰면서도 사람들 자기 체크카드 안에 돈이 얼마 들어있는지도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래서 생활비로 쓰는 체크카드는 얼마 정도 한도에 돈을 넣어두고 그래서 그 한도 내에서 쓴다든지 하는 식으로
네.
오.
자기 스스로 자기를 이렇게 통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지출을 좀 관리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소장님, 그런데요. 이 부부가 카드빚이 280만 원이 많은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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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건 뭐 이 정도 소득이면 금방 갚을 수 있죠, 사실은. 그리고 나이도 이제 30대 중반이시고 하니까요.
네. 네.
뭐 이게 심각한 수준은 전혀 아니고요.
네.
다만 향후 이제 미래를 위해 가지고 이제 좀 더 자기의 재무 목표도 세우고 노후에 관련된 목표도 세우고 이런 것들을 세워나가고 지출도 좀 관리를 하고 이런 부분이 이제 좀 필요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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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상훈 전문가님, 그 눈빛에서 벌써 이제 긍정의 느낌이 좀 듭니다.
네.
밝아요. 아까 얘기할 때하고 좀 많이 틀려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 가정은 카드를 일단 좀 갚아야 되겠죠. 근데 많은 분들이 카드를 쓰지 마라는 말씀을 드리면 다음 달 굶어야 된다는 말씀 많이 합니다.
네.
카드를 계속 쓰고 있다 보니까 이게 멈춰지지가 않는 거죠.
네.
네.
저는 이 가정 풍차 적금이라도 깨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는 복리 이자 생각할 게 아니라 가정경제 시스템 자체가 무너져 있는 거고 생각보다도 적금 이자가 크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 가정의 카드 포인트나 적금 이자보다 중요한 게 가정경제 시스템이다 생각하면 카드를 과감하게 끊고 적금을 깨서라도 카드 미결제 잔액을 정리를 하고 이번 달 결제 금액이 아니라 할부로 녹아있는 그 대출까지 다 정리를 하시고 나서 그때부터는 통장 시스템을 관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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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갚아버려야 된다. 예.
아까 체크카드 말씀해 주셨는데 보통 가정이 또 신용카드를 안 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저는 그래서 꼭
네네.
그렇죠.
말씀드리는 거는 체크카드로 기본적인 생활비라든가 규모 있게 매달 쓰는 거는 쓰더라도 1년에 가끔 쓰는 거 있죠.
네.
명절이라든가 휴가라든가
네네네.
네.
가족여행 이런 부분들은 1년에 비정기적으로 나가니까 이런 돈들만 신용카드로 쓰자.
네.
저는 마패카드라고 합니다.
음.
마패처럼 암행어사 출도요 하면서 쓰는 거죠.
음. 가끔씩 쓸 수 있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때마다 신용카드를 쓰더라도 어차피 이 돈은 미리 준비한 통장에서 나갈 거니까 명절 1년에 쓸 돈들이 500이 다르면 40만 원씩 돈을 모아서 쓰도록 하고 지금 있는 신용카드에 계속적으로 돌려막기 되는 상황이라면 과감하게 풍차 적금이라도 이자를 생각하지 말고 과감하게 깨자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음. 네. 아.
특히
네.
네.
이 가정은 이제 빚을 갚으려면 남편과 좀 역할이 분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분리요?
네.
분리해야 됩니다. 자, 저는 이제 원칙을 말씀드리는데 전세 대출에서도 남편 소득에서 20%씩은 갚자.
네.
보통 이제 전세 대출은 2년마다 20%를 갚습니다.
음.
오늘 대출 금액이 안 나왔지만 5천만 원이라 생각하면 20%면은 2년 뒤에 1,000만 원을 갚아야 됩니다.
음.
음.
어차피 갚아야 될 거 적금 불 생각하지 말고 적금 붙는다는 거는 이 상황에서는 은행 좋은 일입니다.
아.
자, 우리가 좋을
네.
아.
거면은 매월 갚아내는 거죠. 자, 20%씩 갚으면 남편 소득이 290이라고 했으니까 한 달에 60 정도 해서 이자를 뺀 원금은 50만 원 정도.
음. 네.
1년에 600 정도를 갚을 수 있는 거거든요.
예.
네.
2300 정도 대출들이 있으니까 앞으로 4년이면 남편의 소득에선 갚을 수 있겠죠.
네.
예.
자, 그럼 남아있는 마이너스 대출들은 목표를 줘야 됩니다.
음. 음. 네.
누구한테? 아내에게
어.
아.
목표를 주고 개인 사업체를 차리고 있고 한 달에 50 정도 내외의 소득이 있는 만큼 한 5, 600 정도 돼도 1년 안에 갚을 수 있겠죠.
네.
저는 가정경제에서 되게 중요한 거는 남편의 역할, 아내의 역할이 있어야 하고 이
음. 네.
음.
역할을 좀 분리하고 남편의 소득에서만큼은 전세, 기본적인 주거비용 요것만큼은 남편의 소득에서 20%씩 전세 대출금을 갚는 데 집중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음. 아.
음.
분리해야 된다라고.
적금은 나중 얘기고 일단 대출부터.
예, 컨설팅까지 다 또 이번에 또 해주셨는데
그렇죠. 예.
음.
사실 또 궁금한 게 카드 빚을 지게 되면 이자가 얼마 정도 되나요?
카드 빚이 꽤 큽니다. 우리가 좀 유념해야 될 게 신용카드 할부 금액이 보통 18% 내외가 되고요. 요게 연체가 되거나 연체가 될 때쯤에 리볼빙을 하게 되면 보통 평균 금리가 24%가 됩니다.
네. 그렇죠. 24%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이고.
대부업체 수준 아닌가요?
그렇죠. 대부업체가 최대 이제 38%는 이제 제한이 돼 있지만
어.
네.
신용카드 대출들이 시작이 되다 보면 이게 현금 서비스가 되고 이게 또 카드론이 돼서
네. 그렇죠.
아이고.
많은 가정들이 빚 때문에 힘든 또 법적인 우리가 뭐 법을 어기고 산 적은 없잖아요.
음.
우리가 법원 갈 생각하지 말고
아, 근데 걱정이 되는 게 신용카드사에서 우리 프로그램을 안 좋아하겠어요.
네.
아, 예.
빚을 지는 거는 금융기관이
광고도 좀 붙고 그래야 될 텐데.
<laughs>
좋아할 일입니다.
그래요. 일단 알겠습니다.
신용대출은 특히나
예.
네.
담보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을 저당 잡는 거죠.
아, 네.
분명한 겁니다. 신용카드,
네.
담보가 없는 신용대출은
음.
우리 인생이.
우리의 인생을 저당 잡히는 것이다.
음.
그렇죠. 그걸 분명하게 여기고 우리가 버는 소득 안에서 관리할 수 있는 이 규모 있는 경제.
음. 음.
저는
예.
네.
말씀 오해 없이 들으셨으면 좋겠는데요. 관리하는 것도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능력을 키워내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러게요. 근데 정말 그 말씀을 들으니까 제가 좀 비수를 꼽는 한마디를 좀 하고 싶네요.
나한테요?
아니요. 아주머니, 아니, 이 사례자분께 헛똑똑이다.
예. 예.
아무리 풍차 돌리기를 하면 뭐합니까? 정말 그 이자가 24%나 되는데 그걸 내고 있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다 정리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비수를 꽂다니요.
<laughs>
이데일리의 성선화 기자입니다. 투서 같은 거 보내시려면 이데일리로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마이너스 통장에 관해서 한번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마이너스 통장의 세율 이런 것도 또 궁금한데요.
그러게요.
세금 폭탄 아주 궁금합니다. 우리 고경희 세무사님 어때요?
네.
네.
마이너스 통장을 쓴다고 해서 세금 폭탄을 맞는 건 아니고요.
네.
아,
오히려 마이너스 통장을 사업과 관련해서 쓰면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지금 이 사례자의 경우에도 아내분이 지금 사업을 하신다고 했는데 마이너스 통장을 그 사업과 관련해서 썼다면 그 마이너스 통장 이자 비용 있잖아요.
어, 네. 네.
이거를 비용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은
아, 그래요? 그러면 그 연말에 소득공제라든지 이런 거 받을 때 그 경비로 처리가 가능한 건가요?
그러니까 이 사업자는 이제 소득세 신고하실 때 사업과 관련해서 경비 처리가 가능하신 거죠.
아.